상담 관리. 과정별 상담 관리. 화면의 우측 상단 메뉴 버튼을 활성화시킨 후 상담관리 탭을 클릭합니다. 상담관리 메뉴 중 과정별 상담관리를 클릭하여 이동합니다. 생성된 화면의 우측에 있는 교육생별 상담 내역 버튼을 클릭합니다. 교육생별 상담일지 화면에서 상담 일괄 등록 버튼을 클릭하면 한 화면에서 모든 학생의 상담일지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. 상담 내역 및 등록 버튼을 클릭하고 상담 등록 버튼을 클릭하면 원하는 훈련생의 상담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. 이때 상담의 종류 등을 잘 지정하여 등록합니다. 등록된 상담일지는 상담일을 클릭하여 상담일, 내용, 상담자 등을 수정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. 상담 결과 보고. 상담관리 화면의 우측에 상담 결과 보고 버튼을 클릭하면 상담 결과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. 보고서 등록 버튼을 클릭하면 상담 결과 보고서 등록창이 생성되는데 회의 내용 등을 입력하고 교직원이 모여 회의하는 모습의 사진을 회의 사진 영역에 첨부하여 저장합니다. 일자별 상담관리. 상담관리 메뉴 중 일자별 상담관리를 클릭하여 이동합니다. 일자별 상담관리 창에서는 상담일지 등록 후 다양한 카테고리를 통해 작성된 상담일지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. 교육생별 상담관리. 상담관리 메뉴 중 교육생별 상담관리를 클릭하여 이동합니다. 해당 화면에서는 등록된 상담일지를 훈련생 이름으로 검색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.